응? 그러면 이 생에 꼭 필요한 것만 위해서 우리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생에도 꾸준히 영원히 쓸 재산을 마련하는 거예요. 그렇게 중요하다니까. 염불로 기도하는 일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. 응? 숨 거두고 난 뒤에도 쓸 재산이에요, 이것은. 그걸 아셔야 돼요. 만약에 우리가 이런 자기 관리를 않고 자기 공부를, 마음 공부를 안 해버리면 한만 가득이 남아가지고, 응? 가슴에 한만 가득이 남고 불평 불만만 가득히 싸가지고 억울하게 갑니다. 그러면 후세에 아주 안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. 그 씨앗이니까 가시 씨앗을 내려놓는 거예요. 어? 평화의 씨앗을 내려놔야지. 평화의 씨앗을. 예. 그렇지 않습니까? 어. 사람이 숨 거두고 눈 딱 감을 때 그때의 어떤 상황이냐가 아주 중요합니다. 아주 중요한 거예요, 이것이. 그것이 다음으로 이어지는 거예요. 그 우리는 짧은 소견으로 그냥 이 생에만 편리를 위해서 이리저리 잔머리 굴리고 살지 말고, 어? <laughs> 영원히 쓸 내 재산을 향해서 좀 길게 굵직한 머리를 좀 쓰자 이거예요. 응?
네.
꼭 잔머리 굴려봐야 손해입니다.
네.
<laughs> 그리고 그럼 또 조금 쉬었다 하죠 뭐. 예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